직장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장인 A입니다. 택배가 왔네요. 제가 기존에 버즈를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아이는 버즈 플러스입니다. 그런데 제가 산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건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제 친구가 산 거라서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보고 버즈와 버즈 플러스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뜯자. 조심해. <laughs> 떨리는 손.
어?
어, 오.
오! 이 공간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엄청 텅 비어서 박스만, 박스 진짜 크네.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그래도 안에 되게 뽁뽁이로 잘 포장되어 있다.
음. 하늘색.
오, 하늘색. 하늘색 색깔 예뻐. 내 건 회색이었는데. 반대구나? 회색이었는데. 열어, 열어서 보면 걔도 반짝이가 있으려나?
어, 두근두근.
<laughs> 어, 드디어.
오!
오! 케이스 색깔 예쁘다. 케이스가 얘는 약간 회색빛이었는데 얘는 진짜 하늘색인데 반짝반짝 하늘색이네? 가까이 좀 가져와줘. 응. 오, 예쁘다. 반짝반짝하네. 오,
어, 귀여워.
그러게. 크기는 똑같나?
케이스가 똑같이 쓰는 걸로.
아, 그럼 크기가 똑같나 보다. 똑같이 생겼다. 케이스는 그대로 쓰면 되겠구나.
일단 본피가 있고,
팁이랑? 응.
이, 있고,
아, 설명서.
구성품은 요렇게 세 개.
음,
세 개고,
응.
일단 <laughs> 어이없게 설명서. <laughs>
<laughs> 진짜 간단하다.
설명서.
음.
얘는 충전기 선이랑 팁.
오, 어, 팁 특이하게 생겼다.
오.
링도 같이 주는구나.
음. 아, 하늘색 너무 좋아.
하늘색 매니아. <laughs>
그리고 메인
메인 빰빰 빠라밤. 오! 하, 예쁘다.
색깔 영롱.
진짜 영롱하네. 이것도 같이 펴볼까? 이거는 약간 고급스럽게 반짝거리는 느낌이면 얘가 좀 더 젊어 보인다. 감각이 <laughs> 약간. 이거는 음, 둘 다 예뻐. 둘 다 예쁜데 하늘색 이번에 진짜 잘 나온 것 같네. 예쁘다. 사이즈는 똑같은 것 같고 마이크가 바뀌었다고 했으니까 난 이거 진짜 지하철에서 못 쓰겠던데 얘는 통화할 때 쓸 수 있겠지?
쓸 수 있을 거라 믿어야겠죠? 음, 이건 어디 쓰는 거야?
이거 저, 전에도 있던데 여기, 여기 이제 귀볼 닿는데 좀 딱 붙게 하는 그런 거더라고.
아,
한번 끼워봐봐.
음, 아, 이거.
응, 응, 응.
나 이, 이런 거 이어폰에 있어도 한 번도 안 끼워봤는데.
음, 맞아.
불편해서.
한번 뭐 나중에 보고 조절하면 되겠다. 팁 사이즈도 여러 개 있으니까.
아, 말랑말랑하구나.
응.
아, 귀여워.
<laughs> 잘 써.
내 거야.
어, 아, 부럽다. 또 사고 싶다. <laughs> 이제 연결해봐야 되겠네.
음,
잡혀?
일단 있어.
어, 있다. 아, 바로 웨어러블로 연결되네.
오,
오, 오.
어, 삼성끼리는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응, 바로 그냥 딱 되네. 그냥 이렇게 바로 연결되는구나. 되게 좋은데? 그냥 뚜껑 열면은 바로 뜨나 보다. 디바이스 연결할 거.
닫아보지. 오, 어, 끊기네.
오! 끊기네. 오, 닫으면 바로 끊기네. 이거 좋다. 대체적으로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음, 보면은 그냥 비슷한데.
안쪽에 그 귀 덮는 착용 감지 센서는 똑같은 것 같다.
음,
옆에 팁은?
팁도
비슷해. 색깔만 그냥 다르.
음, 그 돌출부는? 그 귀.
대체적으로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여기 구멍이 이게 두 개 있고 여기는 하나. 이거 차인가?
응, 네. 어, 맞아. 이게 외부 마이크가 두 개라 가지고 노이즈 cancelling을 훨씬 잘한다고 하더라고.
아, 음,
그리고 그게 되니까 이제 말소리도 좀 더 잘 넣고.
음. 그거는 나중에 통화를 해봐야 할 것 같아.
음, 어때, 무게가?
요게 원이 살짝 더 무거운 느낌?
뭐지? 진짜 기분 탓인가?
기분. <laughs> 뭔가, 아, 이건 별 디자, 그냥 디자인인가?
음, 아니면 그게 마이크일 수도 있고.
아,
근데 새 거라서 더 반짝반짝거린다.
약간 이게 광택이 있는 거고 이거는 무광이야.
응, 응, 맞아, 맞아.
재질이. 응.
어, 재질이.
여기는 그냥 아예 광이 있는 거고.
응.
음.
이게 안쪽도 약간 다르게 생겼다. 얘는 이게 재질이 약간 여기 left right가 고무고 얘는 여기 그냥 이렇게 새겨져 있네.
응. 어, 케이스 새 거 사고 싶어.
어, 케이스 새 거 사러 가자.